독일의 사회학자 울리히 벡은 위험사회 새로운 근대성을 향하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사회를 하나의 공식으로 요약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즉, 빈곤은 위계적이지만 스모그는 민주적이다. 근대화 위험의 확장에 따라, 즉 자연 건강 영향 등의 위험의 확장에 따라 사회적 차이와 한계는 상대화된다. 대단히 상이한 결과들이 이로부터 계속해서 도출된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위험은 그 범위 내부에서 그리고 그로부터 영향을 받는 사람들 사이에서 평등화 효과를 보여준다. 위험이 새로운 정치력을 갖게 되는 것은 정확히 그 같은 효과 안에서이다. 이런 점에서 위험사회는 정확히 계급사회가 아니다. 위험사회의 위험지위는 계급지위로 이해될 수 없다. 또는 그 갈등은 계급 갈등으로 이해될 수 없다. 우리가 근대화 위험의 특정한 양식, 특정한 분배 유형을 검토해보면 이 점은 훨씬 더 명확해진다. 위험은 지구화 경향을 내포하고 있다. 산업 생산에는 생산지와는 무관하게 위해의 보편화가 수반된다. 즉 먹이사슬은 실제로 지상의 모든 사람을 다른 모든 사람에게 연결시킨다. 먹이사슬은 국경선 아래로 숨어든다. 대기 중의 산성 성분은 조각물이나 예술작품만을 조금씩 갉아먹는 것이 아니라 오래전에 근대적인 세관의 장벽도 해체했다. 쉽게 이야기하면 부에는 차별이 있지만 스모그에는 차별이 없다 라는 말입니다. 현재 끓는 지구의 위험인 지구열난화와 재난, 핵발전소 사고 등 현대사회의 모든 위험은 스모그처럼 국경과 계층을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동등하게 영향을 미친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벡은 부정적 만민평등이라고 호명합니다. 이렇게 위험사회는 산업사회가 가진 원리와 구조 자체가 이 세계의 파멸적인 재앙의 사회적 근원으로 변화하며 또 이를 인식하게 되는 사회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울리히 벡은 위험사회를 기회와 위해가 동시에 존재하는 이중적이고 복합적인 사회라 규정합니다. 그러나 삼십팔 년이 지난 지금 기회는 놓쳤고 위해는 더 심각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의 욕망이겠죠. 놀라운 위험한 세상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인가요? 사실 위험은 자연 발생적인 것이 아니라 근대성 안에 내재된 모순의 결과입니다. 울리히 벡은 풍요사회를 지향했던 근대화가 위험사회로 귀착하면서 산업 문명이 자연과 인간의 생명을 불안하게 하는 제조된 불확실성과 위협을 점점 증가시켜왔다고 말합니다. 즉 울리히 벡이 말하는 위험은 근대성을 부모로 태어난 자식인 것입니다. 따라서 현명하지 못했던 근대성 추구가 낳은 가공스러운 위험에 대한 공포로 사람들은 울리히 벡이 위험의 덫이라고 말한 무력한 상태에 내몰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 문제의 구조를 파악하여 위험을 선명히 인식하고 그에 전면적으로 대응하는 제도들을 구축해 나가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울리히 벡은 성찰적 근대화를 내세웁니다. 이를 위해 구성원들의 단결과 유대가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을 위협하는 위험의 동등함은 불안의 유대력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지금 대한민국처럼 각자 도생이 아니라 불안의 연대를 구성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위기 상황 속에서 사회 구성원들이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연대와 참여 활동을 한다면 울리히 벡이 주창한 성찰적 근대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을 보니 꿈 같습니다. 놀라운 세상입니다.